안녕하세요. 집구하나 아이텐입니다. 운정 아이파크 더 테라스 같이 한번 보시죠. 말 그대로 운정 호수공원에 바로 붙어있는 레이크 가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드넓은 운정 호수공원이 내 집 앞에 그냥 펼쳐지는 거. 여기 아파트 높이였으면 재미없을 텐데 딱 4층 높이로 이루어졌다 보니까 호수공원의 정취가 그냥 고스란히 내 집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꽤 넓어요. 아마 많은 분들 가보셨을 것 같은데 와서 보시면은 더 웅장하면서도 아기자기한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한빛마을하고 통하는 요 이제 이동 경로를 좀 보고 계시고, 요렇게 해서 호수공원 왼쪽으로 해서 저희 이제 아이파크 더 테라스 정면에 보였던 게 이제 경의선 라인 쪽 황룡산 자락이 스쳐 지나고 있는 모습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86세대 이루어져 있고 11개 동, 그 다음에 평형대별로 타입이 좀 나눠져 있습니다. 33평형, 그 다음에 39평형, 47평형 또 타입별로 좀 나와 있는데, 요 타입별, 그 다음에 운정 호수공원 view, 층 이런 것 따라서 이제 금액은 좀 차등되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입주가 시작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사전점검 통해서 급하게 영상을 좀 소개해 드리는데, 오늘 보시게 되는 집이 평형대로 보면 이제 가장 작은 집이라고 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시죠. 그거보다 큰 집들 어떤지 차근차근 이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해솔마을 8단지로 이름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7단지 롯데캐슬 맞은편 쪽에 있는 상가, 요거 바로 이제 호수공원 붙어 있어서 이제 맛집으로 유명한데, 그 바로 옆에 이렇게 이제 스트리트형으로 해서 새로운 몰도 형성이 좀 될 겁니다. 그래서 도로변 쪽으로는 이렇게 상업지가, 호수공원 쪽으로는 다시금 이제 운정 호수공원을 바로 볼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생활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1동 쪽인 도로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 11동 저쪽이 이제 호수공원을 바로 보고 있는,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보게 될 영상은 10동입니다. 11동이 아닌 10동 요 영상을 오늘 좀 차곡차곡 이제 보실 테니까 안에서부터 다시 한번 소개를 좀 해드려 볼게요. 요게 제일 작은 집이라는 것. 1층, 2층, 3층, 그 다음에 4층 펜트하우스까지 전체가, 전세대가 다 테라스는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테라스 사이즈들이 얼마나인지는 저희들의 니즈에 맞추면 될 것 같고, 요 10동에서도 요렇게 끝에 라인 쪽인데요. 호수공원이 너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지금 보이는 게 저게 아마 지금 5단지, 이제 한빛마을 5단지 쪽의 모습들, 2단지 쪽의 모습들, 그 다음에 1단지 요렇게 좀 차곡차곡 지금 보여지는 것 같은데요. 탁 트여 있어서 아주 기분 상쾌합니다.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렇고 여기 야트막한 상가까지가 조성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요 테라스라는 것들 요즘 여러 가지 형태로 쓰이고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용도에 따라서 바베큐 그릴을 제일 먼저 떠올리시기도 할 테고, 홈카페를 떠올리시는 우리 여성분들도 계실 것 같고, 어머님들은 이제 정원, 가든 이런 걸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전체 테라스를 제외하고 구조는 요 복도식 구조를 따라가게 되어 있는 33평을 보시고 계십니다. 가운데 있는 이제 거실하고 주방 일체화되어 있고, 제일 끝자락에는 이제 안방이 널찍하니 안쪽에 있는 드레스룸까지 포함이 되어 있고, 도로는 출입구 쪽으로 방 2개, 이런 식의 이제 포베이형을 띠고 있는 복도식 구조를 기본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주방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오른쪽에 지금 이따가 이제 개봉이 될 건데, 팬트리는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조리 공간이라든지 그 옆쪽에 아일랜드 식탁들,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상판들 보면 요즘 이제 상판들을 자르고 이어붙이기보다는 통판으로 쓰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깔끔한 모습들이 좀 보이고, 싱크대 뒤쪽으로도 타일의 모습보다는 이렇게 지금 이제 일체화되어 있는 상판으로 해서 깔끔함. 아무래도 요 아파트 느낌들을 주는 곳들은 좀 밋밋하죠. 밋밋한 게 이유가 되는 게 시간이 지나도 또 혹은 내가 갖고 있는 이제 가전, 가구하고 이제 매치가 되는 부분들이 조금 이제 무채색들이 했을 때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게 집이 좀 비워져 있는 것들 보면은 조금 이제 무색미취의 느낌들이 있는데 그게 나중 가면 더 보기 좋아요. 냉장고 자리 옆쪽으로 해서는 이렇게 지금 김치 냉장고 하나 빌트인 들어가 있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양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널찍널찍하고 시원시원하게 좀 들어와 있는 모습들 보고 계십니다. 조금 전에 좀 지나갔죠? 안쪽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둘 수 있는 공간들 들어가셨고, 지금 주방 쪽으로도 위에 상부에 에어컨, 당연히 거실 쪽으로도 위쪽으로 좀 에어컨의 모습들 들어와 있습니다. 이 창은 결국은 이제 갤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을 열었을 때 뭐가 보이느냐? 그냥 사시사철 바뀌는 호수공원의 그 멋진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고, 이렇게 팬트리 안쪽 공간으로 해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시스템장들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이거 방이에요, 방. 진짜 말 그대로 팬트리 룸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계십니다. 요 안쪽으로 널찍하게 들어와져 있고요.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도 길쭉하고 그 앞쪽으로 다시 또 내가 갖고 있는 식탁들을 그냥 그렇게 이어붙인다 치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을 좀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옛날 사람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을 좀 보면 넓게 써야 되는데 넓은 공간에 자꾸 뭘 집어넣을 생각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출입구 쪽에 방 두 칸 연달아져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붙박이장들 모습들 좀 보고 계시고요. 쭉 해서 강마루로 식영되어 있는 모습. 이렇게 거실하고 요 방까지 사이즈들을 이제 이 테라스가 이제 감싸고 있습니다. 결국은 요 집을 선택을 할 때 선택의 폭은 가격적인 부분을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조금 더 뒤로 미추면 뭐 입주 날짜부터 했을 때 뒤로 가면 좀 더 가격이 낮아질 수 있을까? 요럴 수는 있는데 세대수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186세대밖에 되어 있지 않고 이 조망에 따른 거는 딱 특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호수공원 맞닿아 있는 동이라든지 아니면 그 옆동 이런 식으로 조망이라든지 내가 생각하는 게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빨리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게 사라지면 대안이 없어요. 아파트처럼 뭐 고층으로 가는 것도 아니고 4층 높이에서 저희들이 원하는 걸 찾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빠른 선택이 필요합니다. 룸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 그다음에 룸 온도 조절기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들 깔끔하죠. 그리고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공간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창들도 위아래로 통창 구조로 해서 시원시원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제일 끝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안방을 배치를 해두다 보니까 사생활 보호 측면에 있어서는 더없이 좋죠. 바깥쪽으로 해서 별도의 이제 베란다 공간들도 있고, 아니 난 저건 싫어. 저 베란다 위에다가 저거 건조기인데 굳이 뭐 열풍 건조기 쓰는 사람 있나? 세탁기 위에다 얹어 쓰지. 전 있는 게 더 모양이 좀 아닌 것 같은 느낌. 끝자락으로 해서 안방, 뭐 돌아서면은 당연히 좌측으로 해서 화장대, 우측으로 해서 욕실, 정면에 대형 드레스룸이 있는 전용화되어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게 지금 이제 모델하우스처럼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다면 얼마나 예쁘겠어요. 요것만 봐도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안방도 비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안쪽으로 해서는 이제 파티션 공간까지 잘 나눠져 있는 모습들 대단하시죠? 요 을은 딱 빼니까 얼마나 큰 건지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레스룸, 말 그대로 룸입니다. 룸. 짜잘한 것들이 아니고 그 전체 면, 그 거실에서부터 중앙까지 그 면적이 지금 안방하고 드레스룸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들 다시 한번 좀 보고 계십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사이 일반화되어 있는 구조인데 뭐 저희들이 익숙한 구조는 결국은 이런 것들이죠. 이렇게 해서 거실 옆자락으로 해서 방 두 칸을 테라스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 저희들 뭐 애완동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더 또 좋아할 것 같은 느낌. 아이들하고 요 단지 내 혹은 바로 옆에 붙어 있는 호수공원, 뭐 경계가 없죠. 여기는 호수공원 사이에 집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마치 이제 호수공원이 내 집 앞마당인 듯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인별로 했을 때 두 집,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엘리베이터, 더 한층 내려가게 되면 결국 이제 지하로 주차장은 전체가 좀 들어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내려오게 되면 쭉 단지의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죠. 저녁이 굉장히 기대가 되는 집입니다. 저녁 이제 9월달, 10월달 저녁 무렵이 돼서 집집마다 혹은 테라스가 살짝 열려있는 쪽에서 집 안에 그 풍경하고 밖에 풍경들이 아마 지금 매치가 되면은 아마 단지 모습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느끼시는 것보단 더 좋을 것 같은 느낌. 여러분들 아마 상상해 보실 텐데 저는 아마 요거 가을 되고 겨울 되고 그러면 더 느낌 좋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떤 거는 팔자가 보이고 어떤 거는 앞에 일자가 보이고, 그렇죠? 해솔마을 8단지여서 801동, 810동, 811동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또 앞자락에서는 110동, 111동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똑같은 말입니다. 헷갈리실 필요는 전혀 없으십니다. 적당하니. 근데 이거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호수공원에 지금 제일 많이 붙어 있는 게 지금 11동인데 바로 뒷동이면서도 라인별로 했을 때 조금 차이가 있는데 요 끝자락 라인들은 바로 앞에 호수공원이 그냥 보이는 거 좀 전에 영상에서 보셨죠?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단지 전체의 모습을 좀 이렇게 한번 쭉 보고 계시네요. 이게 지금 사전 점검할 때 지금 저희가 일찍 가서 지금 촬영한 거라 아직은 좀 사람들이 많이 좀 없었습니다. 자, 해솔마을 7단지 롯데캐슬이죠. 그쪽으로 해서 정문하고 정문하고 맞닿아 있는 모습도 이제 한번 보시죠. 그렇게 되면 정문으로 해서 들어와서 사람은 오른쪽으로 혹은 왼쪽으로 해서 단지로 들어가고 차는 바로 지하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도 영상 속에서 이제 보여질 거예요. 쭉 돌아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제 뭐 단지 내부의 모습을 좀 보고 있습니다만 이거는 참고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이 집의 최대 메리트는 운정 호수공원 속에 내 집이 있구나. 와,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이 느낌입니다. 정말로 살래야 살 수가 없는 호수공원 내에 집이 있다는 거, 뭐 더없이 바꿀 이유도 없고 바꾼다 치면 큰 메리트로 해서 여러분들 좀 들어갈 텐데요. 지금 소개해드린 매물은 어쨌든 전세 매물입니다. 전세 매물이라는 거 결국은 이제 내가 살아볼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데 매물 자체는 많지가 않습니다. 뭐 네이버나 이런 데도 올라와 있는 거면 중복 매물이 좀 많아서 그렇지 많지는 않고, 말씀드린 대로 동별로 그다음에 라인별로 층수별로 했을 때 선택의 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보셨을 때 괜찮다 그러면 이제 빠르게 연락을 좀 주시고 현장에서 보시면서 빠르게 빠르게 계약으로 입주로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쭉 해서 이렇게 운정 아이파크 더 테라스의 모습을 보셨고요. 이제 순차적으로 저희 갖고 있는 매물들 좀 보실 텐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입주가 시작되면 다시 한번 차근히 차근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요 밑에 전화번호로 해서 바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관이었습니다. 행복하십시오.